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앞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뒤로 가는 길이네. 그럼 주차장이 어떻게 될래나? 앞에는 센터 옆에가 주차장이라.
주차할 데 없겠냐?
아이고. 아, 일로 가면 경수지도.
아, 그러네. 여기 이 센터 가는 길이다. 길로 들어가고.
아까, 아까 걸로 갔으면 저쪽으로 올라와서 가나 보지.
예, 저쪽으로 들어가요. 이렇게 거꾸로. 가다가 중간에 갓길에 차 세워놓고 그 칼국수집 바로 옆에다 차 세워놓고 먹으면 돼요.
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식사를 해줘야 되고, 응, 무조건 그냥 응? 주문만 하고 오는 건 안 돼. 먹어야 돼. 팔아줘야 돼.
그 갓길이 불법 아니에요? 그거 제가 여기 대라고 해보니까.
Fire law가 아니야?
예. 불법이면 제가 추천을 안 했죠.
그리고 이 동네에서는 이런 데 불법 주차라고 하지도 않아. 솔직히. 그 뭐지, 도심이나 이런 데서나 뭐 상가 많고 이런 데서는 불법 주차라고 그러지.
요 옆에 있거든요. 칼국수집.
오른쪽?
왼쪽.
좌회전해야 돼?
아니요, 차는 요쪽에 가다 보면 갓길에 차 많으니까 여기 칼국수고, 예, 보면은 차들 세워놔요.
아, 아무데나 되고.
좀 더 가보면.
여기 여기 안에 되는 거야? 되는 거야.
예, 여기에 대도 되고, 여기 이런 식으로 차를 세워놓거든요.
응. 그래도 되지.
전에 나도 여기다 세워놨는데.
그래? 너랑 일십 동시라는 거야, 그래서?
야, 카스타드 개존 맛인데?
맛있죠?
어. 봤어? 나 이게 하필 여기서 이렇게 까도 되는데. <laughs>
너무 많이 샀어.
이건 이따 가면서 차에서 먹어야 돼.
그러니까.
이거 반만 더 주세요.
아유. 오늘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여기.
아, 왜 이렇게 사람 많이 왔어?
근데 관광지 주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야.
네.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너무 많아졌네.
그 해안사구에서 근데 걸그룹 중에 우주소녀라고 있어.
거기 왔었어요.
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었어.
그래요? 야, 내가 십 년 전에 여기 겁나 왔었는데.
보면 알아.
음.
뭐 십 년 전이야 뭐. 아, 일 년 전이지.
아니요, 되게 오래됐어요. 오...
아니 그게 아니라 뭐 걸그룹 뮤직비디오 찍은 게.
아.
근데 그게 좀 문제가 됐던 거야. 거기 뭐 막, 막 들어가면 안 되나 봐.
예, 안 돼요, 거기.
근데 거기 안에서 막 들어가서 찍었나 봐.
방송한?
오늘 사람들 많은 거 보니까 거기 막 가관이겠다 안에. 방송해도 막 그냥. 나는 그 안에 들어가서 찍은 적 한 번도 없는데.
초코바에 콜라는 진짜 죽겠다 사람.
응.
칼로리 폭탄이다 진짜.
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? 신두리 사구센터. 이게 야구의 사구가 아니야. 모래사자에 저 듀인이라고 써있네. 천국이지.